룻기 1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어 유다 베들레헴의 어떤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잠시 모압 땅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 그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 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다 베들레헴 출신의 에브랏 사람들인데 모압 땅에 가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거기에서 죽었고 나오미는 그 두 아들과 함께 남겨졌습니다. 나오미의 두 아들은 모압 여자와 결혼했는데 한 사람의 이름은 오르바, 또 한 사람은 룻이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10년 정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말론과 기룐도 다 죽었고 나오미만 두 아들과 남편을 다 잃은 채 혼자 남게 됐습니다. 아멘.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기는 겉으로 보기엔 여러 지도자가 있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중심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이신 나라였지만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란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오늘 우리는 한 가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은혜의 역사를 시작하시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에 유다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 살던 한 사람이 생존을 위해 가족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이주합니다. 이 모압 땅은요, 요단강 동쪽 이방 민족의 땅입니다. 먹고 살기 위한 절박한 선택이었지만 신앙적으로 보면 타협이었고 인간적인 방법이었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 그의 아내는 나오미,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었습니다. 이들은 에브랏 사람이었고 이방 땅에 정착하려고 했습니다. 아마 사람들은 그들의 결정을 비난했을 것이고 그들 스스로도 낯선 땅에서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선택이 가져올 결과는 더욱 참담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남편 엘리멜렉이 그만 죽습니다. 가장이 사라진 이방 땅에서의 삶은 이제 더 이상 기댈 곳이 없었습니다. 나오미는 과부가 되어 낯선 땅에서 두 아들과 살아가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돌아갈 수도 없는 현실 앞에서 그저 버텨야 했습니다.
4절, 5절 말씀을 보면 나오미의 아들들이 모압 여인들과 결혼합니다. 한 명의 이름은 오르바, 또 한 명의 이름은 룻입니다. 그래도 10년 가까운 시간이 흐르며 나름의 삶을 이어가는 듯 했지만 결국은 이 두 아들마저 죽습니다. 한 가정의 희망이 모두 사라진 것입니다. 나오미는 남편도 자식도 모두 잃은 완전한 상실의 자리에 남겨지게 됩니다. 시대는 혼란스럽고 가정은 무너졌습니다. 나오미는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무슨 소망이 있을까요? 그러나 이 절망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자리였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믿음의 중요한 원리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바로 구원은 죽음과 같은 절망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죽음과 상실을 끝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나오미에게 찾아온 모든 상실은 하나님의 심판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출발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자리에서 구원의 길을 여십니다. 룻기는 바로 이 절망의 끝에서 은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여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 나오미의 가정은 완전히 무너졌지만 하나님은 이 가정을 통해 다윗 왕을 더 나아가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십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인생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자리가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내 삶이 무너진 자리, 도무지 소망이 없어 보이는 자리에 있다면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될 자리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오미처럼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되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그 절망 속에서 은혜의 서막을 여십니다. 인생이 힘들고 무너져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은혜의 시작점은 바로 지금 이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고 반드시 그 고백 위에 구원의 은혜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시대가 어두워도 상황이 절망적이어도 하나님의 구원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그 은혜를 붙잡고 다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구원은 죽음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이 죽음이라고 한다면 이제 구원이 시작될 수 있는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이 믿음의 원리를 깨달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의 호흡보다 나의 노래보다 나의 생명보다 주가 필요해. 세월이 흘러도 주 곁에 거하리. 결코 돌아가지 않으리 옛 삶으로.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의 호흡보다 나의 노래보다 나의 생명보다 주가 필요해. 세월이 흘러도 주 곁에 거하리. 결코 돌아가지 않으리 옛 삶으로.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